안녕하십니까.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2026년 제1기 어른들을 위한 성경 교과 공부 시간입니다. 하늘과 땅을 하나로 빌립보서와 골로새서에 계신 우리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이 성경 구절로 13과목으로 나누어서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7과 오늘 화요일 소재입니다. 1과부터 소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제1과 박해받으나 버림받지 않음, 2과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유, 3과 사나 죽으나, 4과 겸손함으로 연합함, 5과 어둠 밤의 별처럼 빛나라, 6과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 7과 하늘 시민권, 8과 그리스도의 탁월하심, 9과 화목과 소망, 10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함, 11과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 12과 서로 함께 사는 삶, 13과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서라. 네, 제7과 하늘 시민권 기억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 4장 6절 말씀. 결론은 실망스러운 세상의 통치 체계에 소망을 둘 필요가 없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우리에게는 엄청난 특권과 책임이 주어졌다. 우리는 부활과 영생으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할 하늘 시민권의 약속에 굳게 서야 한다. 세상에서 근심 염려가 있지만 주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돌보심을 믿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 바울은 십자가 앞에서 구주가 필요한 죄인으로서 미덕과 본보기를 강조하는 가운데 좋은 모본을 따르며 무슨 일에든지 하늘의 덕목들을 생각하라고 권면한다. 일요일 본보기 교훈은 육체의 일을 따르게 하는 악에 대응하기 위해 바울은 십자가 앞에서 구주가 필요한 죄인으로서 같은 자리에 서며 좋은 모본을 따르라고 권면한다. 오늘 월요일 주 안에 굳게 서라. 하늘 시민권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서의 부활과 영생의 약속이 포함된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 궁극적인 약속에 굳게 서라고 말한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을 읽어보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할 수 있는가? 연합이 필요함. 빌립보 4장 1절로 3절을 다시 한번 언급한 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빌립보 4장 4절로 7절은 주제로 넘어간다. 갑자기 나타났던 것처럼 결국 어느 순간 사라지고 마는 그런 일들로 우리는 얼마나 자주 스트레스를 받아왔는가.
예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반복해서 강조하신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 마태복음 6장 25절로 34절, 마태복음 10장 19절. 베드로 역시 우리에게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길 수 있다고 상기시키는 것은 그분께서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사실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문제들은 우리에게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소망을 일깨워주는 것이어야 한다. 마태복음 24장 33절, 누가복음 21장 28절, 야고보서 5장 8절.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다. 빌립보 4장 6절 7절. 분명히 우리는 기도가 이루어지기 전에 응답받았다고 믿고 행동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감사함으로 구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에 간구, 데시스 헬라어라는 단어가 추가된 것은 상황이 극도로 절박하고 긴급함을 나타낸다. 누가복음 1장 13절, 빌립보 1장 19절, 디모데전서 5장 5절, 야고보 5장 16절. 우리의 기도는 여전히 요청이지만 그의 뜻대로 요한일서 5장 14절 구하는 한 우리의 기도가 간구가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요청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확신하며 쉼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시편 29편 11절, 이사야 9장 6절, 누가복음 2장 14절, 요한복음 14장 27절, 고린도전서 14장 33절은 하나님의 평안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어떻게 넓혀주는가? 하나님의 평안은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평안은 구주 예수님을 로마서 5장 1절, 로마서 6장 23절 통해 영생의 선물을 받았다는 확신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이 평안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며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빌립보 4장 7절이다. 여기서 헬라어 누스 생각의 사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이 평안은 <coughs> 이성만으로는 <coughs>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네, 묵상을 하시면 당신이 영생의 선물을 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을 확신한다면 무엇이 달라질 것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을 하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coughs> 예. 교훈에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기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돌보시기 때문이다. 주의 뜻대로 구할 때 그 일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영감의 교훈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나는 말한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분 안에서 쉬라.
그대는 그분의 능력이 필요하며 이 능력을 소유할 수가 있다. 확고하고 씩씩하고 용감하게 전진하라. 그대는 판단하는데 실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굳게 붙들어라. 그분은 지혜이시다. 그분은 빛이시다. 그분은 능력이시다. 그분은 그대에게 피곤한 땅에서 큰 바위와 같으시다. 그분의 그늘 아래 쉬라. 그대는 지혜가 필요하며 예수께서 그것을 그대에게 주실 것이다. 교회 증언 8권 130쪽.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때로 저희의 마음은 무겁고 속도 불편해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평안을 주지 못하며 우리 몸을 낫게 하지도 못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눈을 드니 우리를 굽어보시고 이곳에 함께 하셔서 평안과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입니다. 네, 주 안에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나는 말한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분 안에서 쉬라. 그대는 그분의 능력이 필요하며 이 능력을 소유할 수가 있다. 확고하고 씩씩하고 용감하게 전진하라. 그대는 판단하는데 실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굳게 붙들어라. 그분은 지혜이시다. 예, 그분은 빛이시다. 그분은 능력이시다. 그분은 그대에게 피곤한 땅에서 큰 바위와 같으시다. 그분의 그늘 아래 쉬라. 그대는 지혜가 필요하며 예수께서 그것을 그대에게 주실 것이다. 교회 증언 8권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우리 기억절 한 번 더 읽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 4장 6절 말씀. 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night night, good night. See you tomorrow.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함께 갑시다. 아멘, 아멘.